전 나온 거야. 먹은 거야, 저거 먹은 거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우, 뛰고 들었다. 어우, 어우,
야, 사이즈 크다. 태훈아!
빨리 와, 빨리 와. 어우,
야, 이거 야, 고등어인데 진짜?
이래서 못 가는 거야, 또. 이래서 못 가고 장사도 못 가고, 그래서.
이건 진짜 고등어다, 야. 이거 아빠 봐봐. 이거 진짜 고등어야.
아우, 진짜. 너 어디 가서 그런 거 잡아봤어? 인천 앞바다에서?
야, 진짜 크다.
진짜 고등어네, 진짜. 진짜
야, 이거 진짜 사이즈다. 야,
어우, 진짜 고등어네.
진짜 고등어.
야, 저 그거 깜짝, 야, 아버지 집에서 백잡 하나 해먹어야 돼.
야, 사이즈 너무 좋은데, 이 정도면?
고등어 야, 이거 찍어야 되겠다. 봐봐, 엄청나게 커. 진짜 큰 거야.
왔어, 왔어. 왔어. 오, 뭐야?
뭐야? 삼치야, 삼치, 삼치.
아니야, 고등어, 고등어. 왔어, 빨리, 빨리, 빨리. 와, 사이즈 좋다. 아, 씨, 근데 엄청 컸네. 빨리 담가, 빨리, 빨리 담가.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들어갔다.
삼치 아니야?
고등어, 고등어. 야, 사이즈 좋네. 조금 넘겠구만.
그래?
오, 왔다, 왔다, 왔다. 야, 야.
이거 큰 거만 올라온다, 야. 아우. 태훈아, 막 올라온다, 야.
빨리 오라 그래. 야, 사이즈 괜찮다, 이거, 야.
그래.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가 진짜 고등어야.
야, 이게 조금 해서 그래. 어, 뭐야?
야, 좋다, 입질.
제대로 봤지? 그럼. 깊네, 수심이 이거 봐. 제일 아래 먹잖아. 응. 아, 이것도 바이브레이션 한번 더 줘, 더 줘.
좀 깊게 둬야 돼.
수심을 아주 깊게.
아니다, 좀 깊은데.
깊다고?
우럭은 아직 안 넣나? 우럭 넣었는데.
우럭 넣었어. 한 2주 전부터. 근데 아직, 오, 맞다. 어.
이제 저들 올라오지?
어.
아, 왔다.
왔어? 야, 우리 오하게 왔나 보다. 애들 지금 깔짝깔짝 대는 거 보니까 지금.
근데 아무튼 이게 꽉 또 진짜, 근데 그, 아니, 바느세.
어, 섰다! 왔다, 왔다. 저도 잡은 거야.
아,
아빠 찌가 안 데려가잖아. 그렇게 쳤는데도 쟤네들이 저거 느낀다는 거야, 지금. 이질감을 느낀다는 거야, 지금. 저 정도면 좀 찌가 쑥 들어왔다. 오.
오, 야, 계속 입질하더니 잡았다, 이제.
결국엔 잡았네, 야. 왔다! 쳐! 왔어, 왔어. 야. 뺏어. 야, 야, 뜰채, 뜰채. 야, 도.
오, 야, 진짜, 진짜,
<laughs> 야, 뜰채, 아빠, 뜰채.
야,
손재 걷어야 돼. 감어, 감어. 손재 감어.
오, 올라온다.
감어, 감어, 감어. 걸려, 걸려, 걸려.
야, 우리 민경이가 잡았다.
야, 뜰채 갖고 와. 엄마, 뜰채 좀 줘요, 뜰채.
가서 뜰채 올라서 뜰채.
야.
놓치면 안 돼, 뜰채. 오, 엄마 좀 보라 그래, 민경이 보고.
이야, 힘쓰는 거.
엄마 좀 보라 그래. 오우, 야. 새우 꼈지?
야.
천천히. 새우.
네, 새우. 야.
그래, 새우 껴야 돼요.
새우 지렁이.
새우들 한 번씩 껴줘, 새우.
어휴. 나도.
갖고 놀게 좀 보자.
돗돔이다, 돗돔. 돗돔.
오, 야.
이야.
아니, 뜰채 그렇게 떨어지면 빠지는 건데.
우와. 경이 잡았어. 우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일로 와요.
이야. 이야.